여러분들 사진도 많이 찍고 영화 보시고 나면 좋았던 점들 여기저기 많이 올리고 여기 무대인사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소 아쉬운 점이 혹시라도 있으면 그거는 일기장에 써서 <laughs> 땅속에 묻어버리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해랑 역을 맡은 네, 박기웅 군에게.
안녕하십니까. 리해랑 역의 박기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화 보기 전이죠. 네. 이렇게 많이들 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가 사전 예매 35만 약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시고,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보시고 <laughs> 집에 가셔가지고 재밌다고 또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해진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일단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laughs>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찍었고 재미있게 보시고 나서 재밌으시면 주위에 많은 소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열 역할 김수현입니다. 아유, 예, 아, 부끄럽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네, 기분 좋게, 예, 은밀하게 위대하게 영화 오늘부터 이렇게 좋게 네, 출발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덕분에 귀요미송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물론 연습 중이고요. 네, 네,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예, 화제 전환이, 예, 아, 예. 아. 네, 그래서 영화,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니까요. 앞으로도 이제 굉장히 여러 번, 또 여러분께서 여러 번 이렇게 보실 기회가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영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관람하시고 네, 주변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저희 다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나겠습니다.